네, 저희 IB스포츠에서 K리그 전지훈련지 원정 취재에 와서 처음으로 만나보는 팀은 바로 지난 시즌 K리그2의 챔피언이자 올해 승격팀으로서 다시 K리그1에 복귀한 김천상무축구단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첫 손님으로 김진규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팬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김천상무 미드필더 김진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즌에 군인으로서의 또 프로축구 선수로서의 모습을 잘 봤습니다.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어요. 좀 어떠셨습니까? 일단 지난 시즌.
다들 저희를 우승 후보로 뽑고 또 저희도 꼭 우승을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고 시즌을 준비하고 또 시즌에 들어갔는데, 그렇게 시즌 전에 기대했던 모습을 저희가 보여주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점점 시즌을 치르면서 또 이제 선수들끼리 좀 맞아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그런 우승팀다운 모습이나 또 그런 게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또 감독님께서 중간에 들어오셔서 많은 부분을 저희한테 요구를 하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서로 맞춰가다 보니까 결과를 잘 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기억을 1년 전으로 되돌려 볼게요. 1년 전에 이제 김천 상무의 신병으로서 <laughs> 입대를 했잖아요.
예.
작년에 좀 시간이 유난히 좀 안 갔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이제 처음에 팀에 합류했을 때는 정말 앞이 막막하고 언제 제대를 하나 또 언제 후임이 들어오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근데 또 시즌을 막상 들어가다 보니까 엄청 시간이 또 빨리 갔던 것 같아요.
네. 지난 시즌 현장에서 얼굴을 이렇게 좀 저도 이제 중계를 참여했을 때 현장에서 봤을 때보다 얼굴이 좀 환해졌어요.
이제 선임으로서 크게 할 일도 없고 그냥 <laughs> 운동에만 집중하면 되고, 또 저녁이 그렇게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아마 가면 갈수록 얼굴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방부의 시계가 흘러가고 있으니까 날씨가 따뜻해지고 더워지고 7월이 되면 원소속팀으로 복귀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김천 상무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 동안 소속팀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 입장이고, 그렇기 때문에 동계훈련 이 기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모든 선수들이 그렇듯 아마 이 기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간을 얼마나 준비하냐에 따라서 올 시즌을 어떻게 보내냐가 달렸는데, 부상을 안 당하는 게 일단 가장 첫 번째고, 그 후에 이제 좀 훈련 양을 늘려가면서 몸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김진규 선수의 원 소속팀은 전북 현대입니다. 울산현대의 우승 트로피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면서 나름 좀 감정이 좀 묘했을 것 같아요.
군대에 들어오기 전에도 저희가 리그 우승을 울산한테 뺏기고 또 작년 시즌에도 이제 울산한테 뺏겼기 때문에 모든 그 전북 현대 구성원들이 꼭 이제 그 리그 우승을 가져오기 위해서 정말 다 준비를 잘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또 돌아가서도 꼭 그 전북 선배들이 쌓아놨던 위상을 다시 끌어올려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면서 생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원두재 선수가 좀 놀리지 않던가요?
뭐 딱히 네, 놀리진 <laughs> 않았고요.
네.
<laughs> 두재는 울산으로, 저는 전북으로 가니까 뭐 나가서 이제 서로 뭐 우승을 어디가 하냐에 따라 네, 그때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그럼 끝으로 김천 상무를 지지하고 응원해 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 그리고 전역할 김진규를 기다리는 전북현대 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2년 전에 강등을 당하고 또 바로 우승하길 바라셨을 텐데 또 다행히 극적으로 저희가 그 바람을 이뤄드릴 수 있어서 또 다행이라 생각이 들고, 저희가 홈에서 잘 할 수 있도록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시면 저희가 전역 전까지는 정말 최대한 높은 위치에서 마무리하고 저희가 떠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뭐 시즌 중반에 들어가지만 제가 잘 준비하고 또 좋은 폼을 유지해서 꼭 전북에 돌아가서 저희가 원하는 목표들을 이룰 수 있도록 꼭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천 상무축구단의 김진규 선수를 만나봤습니다.